야! 정말 스타가 될수 있을까? 야, 걱정 마. 우리는 꼭 재키같이 훌륭한 댄스 그룹이 될수 있을 거야. 야, 근데 니들 그 소식 알아? 오늘부터 새로운 선생님이 오신대. 어? 아, 마, 맞아, 맞아, 맞아. 야, 그 선생님 진짜 이쁘다며? 몰라, 얼굴은 잘 모르겠고. 여튼, 춤만하면 정말 끝내준다더라. 정말? 와, 기대된다. 근데 왜안 오시지? 는데요 자, 제가 여기 댄스 클리닝에 선생님이 하셨죠 예. Yeah. 네. 어 이렇게 보니까 한 댄스하게 생겼는데요. 자, 그럼 유연성부터 보도록 하겠어요. 자, 다 일어나 보세요. 유연성이 얼마나 좋은지 먼저 누구 먼저 할까요? 진우 씨 먼저 아니면 아최키 먼저. Yeah. 자, 유연성 스트레치 하세요. 어. 아니 다니지 말라 버리네. 어 제키는 좀 유연성이 좀안 좋은 것 같아요. 우리 진우 씨한 번 해봐요. 진우 씨또한 유연성하잖아요. 네, 예, 그럼요. 자, 마음대로 하고 나는 몰라. 이래도 마음대로 해요. 자 그러면은 이제 유연성은 알았으니까 우리 그러면은 이제 림으로 한번 해볼까요? 어 유연성이 누가? 자 제가 여기다가 댈게요. 제키 먼저. 자. 오, 잘한다. 아이 잘한다. 아이 잘한다. 아이 잘한다. 자. 아이고 잘한다. 자, 자. 우리 림보 한번 해 보세요. 네. 아이 여자들이 유연성이 이렇게 없어서 어 그냥 빨리 해 봐요. 아 그러면 아니 몰라 몰라 몰 우리 진우 씨 가리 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네, 진우 씨. 아이고 너무 잘했어요. 자, 그러면은 이제 유연성도 다 테스트를 했으니까 이제부터 댄스 클리닝에 들어가도록 하겠어요. 자, 그럼 누가 먼저 첫 번째 시범 한번 뭐 보여 드릴까요 좋아요. 네, 뭐, 뭐 어떤 거요 저는 희 삐삐 진동춤을 주, 준비했습니다. 아, 어, 그래요. 그러면. 음악 주세요. 어, 잠깐. 오. 아니야, 아니야. 원래는 네. 원래는 이렇게 추는 게 아니라 네. 원래는 그게 내 춤이었잖아. 엄청 더 즐겁네. 맞아. 원래는 그 춤이 이렇게 추는 게 아니라. 잠깐. 음악 주세요. 내가 음악 주세요. 음악 주세요. 진동춤 네. 제가 이렇게 줄게. 원래 이렇게 해서 이게 진동춤이라 아니 애들이 왜 가르쳐도 선생님 말안 듣는지 모르겠네 아셨죠? 그 다음에 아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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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응, 춤또 하나 있어 왜? 또 하나 뭐뭐뭐 뭐, 뭐. 우리 또 하나 자또 하나 있대 음악 한 번만 가고. 더 주세요 어떤 거? 저희 요번에 나온 카우보이 춤이라고 있거든요 아, 카우보이 춤? 네. 아 우선, 잠깐만. 들어가 봐도, 우선, 일로 와봐요. 우선, 말해줘, 춤을. 그러니까, 춤안 되는 거야. 아니야. 말해줘, 하나, 둘, 셋. 네, 이렇게 춤을 선생님 가르쳐 줬잖아. 옳지, 옳지. 자, 어, 우리, 디고 네. 딩고. 딜보가 아니라 디보! 딜보. 디바. 디바! 어... 네. 알았어 알았어 자, 카우보이 춤 어떤 가 네. 음악 틀어주세요! 아 음, 여자애들이! 잠깐만 잠깐만 이리 와봐 아니, 여자애들이 어떻게 그런 과격한 춤을 출 수가 있어 아이, 내가 또 보여줘야 되겠니? 네, 보여주세요 자, 좀만 기다려봐 카우보이 춤은 여성스럽게 아, 그러면은 우리 제키도 무슨 춤을 춘다고 그랬었는데. 네, 저희 봄세폼사라는 노래 중에요 소머리춤이 있어요. 소머리춤! 네. 한번 보여주세요 하나, 둘, 셋, 넷. 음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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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잠깐만! 음메! 잠 잠깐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 디바. 우리 디바, 우리 디바하고 우리 제키하고 네. 같이 추면은 아주 잘 어울릴 것 같아. 네, 한번 아이고. 쳐봐요. 하나, 둘, 셋, 넷! 훈맨! 화이팅! 훈이팅 맞다! 야하! 예! 훈 아하하하! 선생님이 채팅을 못 찍혀서 굉장히 죄송해요. <laughs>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렇게 너무 춤을 보니까 각자의 개성이 별로 없는 것 같아. 그래서 어, 내가 좀 춤을 어, 여러분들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내가 춤을 가르데 먼저 누구 먼저 가르쳐줄까? 어떤 사람? 그래 그래 아 일렬로 내가 맨 앞으로 갈게요 이렇게 해서 제가 노래까지 부르고 열동까지 할테니까 잘 따라요 자 하나 둘셋 시골 양가 전테는 기차 너리에 물 마시고 알았어 알았다 시골 녀석 시고 시골 양가 전 때려 시계 먹어 아셨어요? 이제 그러면서 이렇게 춤을 추면서 이렇게 쭉 도는 거예요 아셨죠? 자 우리 친구들도 다따라요 하나 둘셋 시갈량을 차서 이렇게 차서 가렇게